어. 자, 언제 저 봐봐. 호랑이 한번 보세요. 어머.
아니, 얘도 호랑이인데.
어. 자, 이제 저기 봐, 언제야.
잠깐만.
와, 저기 뭐 고기 먹는 모습 한번 보세요. 아니, 엄마 뺄게.
호랑이! 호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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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랑이.
와, 멋지다.
저리 묻다가 바로 생각비네.
어, 와, 저거 봐.
오, 대별 쪼개 비네.
어, 어. 아, 저기 이빨 한번 봐봐. 어, 저기 지붕 위에 저기 봐.
지붕에, 지붕에 매달려 버렸어.
어. 어,
진짜 잘 묻는데.
어, 어, 와. 와.
쟤들 모기가 있으면 모기 앞에 뛰려고 모기 싸움도
어, 어, 어. 아, 저기 고기를 줘봐. 먹다가 저렇게 잘라가지고 온다, 온다, 저기 봐. 어슬렁어슬렁 오지? 저 올라갔다, 올라갔다.
Fat tiger.
아, 아, 저기 팻 타이거 저봐.
Tiger is fat.
지금 앞에 있는 거가 뚱뚱한 호랑이야. 저기 봐, 뱃살 봐봐. 맞지? 한 명 뚱뚱하지, 저기에. 그래서 잘 움직이지를 못하는 거야. 팻 봐봐. 그래서 고기를 못 주워 먹는 거야. 저기 봐. 뚱뚱해서.
아, 저 혼자서.
어, 지금 저. 어.
아, 뚱뚱 타이거.
<laughs>
뚱뚱 타이거.
어. 와.
뚱뚱 타이거.
어, 뚱뚱 타이거.
뚱뚱 타이거.
<laughs>